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도 이쁘고요, 연비도 좋고요, 그리고 성능까지 상당히 뛰어난 벤츠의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벤츠의 지엘씨, 지엘씨 삼오공 포매틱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차량 연형은 이천십구 년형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상 사고 유무, 자, 교환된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라든지 불량인 부분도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 차량이 높은 등급을 갖고 있어요. 일단은 하이브리드, 포매틱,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신차가가 비쌌습니다. 신차가도 칠천사백구십만 원 정도, 상당히 비싼 신차가를 자랑하던 차량인데 거의 한 신차가에 오천만 원 가까이 빠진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영상으로 전면부 디자인 비춰드리면요, 상당히 이쁘고 세련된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요. 자, 하단부 범퍼부터 해서 위쪽 라이트, 본네트, 그릴까지 컨디션이 상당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앞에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도 전방 카메라도 있죠. 앞뒤 카메라, 양쪽 카메라에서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앞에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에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 외판 컨디션도 비춰드릴 건데요. 자, 중간중간 생활 피피에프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 시공을 해서 생활 기스들을 방지를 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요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앞에랑 동일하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 라인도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자, 여기 뒤쪽에 이제 플러그를 꽂아서 충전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휘발유, 이렇게 연료를 주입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을 탑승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뒤쪽도 테일 램프부터 해서 하단부 범퍼, 그리고 트렁크 쪽 라인까지도 어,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안에 내장재 컨디션도 뽀송뽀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양쪽엔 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열을 손쉽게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 회사의 차량들 같은 경우에 이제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른다고 해도 내려가다 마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도 눌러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 벤츠 차량은 그냥 누르기만 하면은, 제끼기만 하면은 바로 그냥 평탄화가 되는, 어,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진 차량이라서 어, 연비도 좋고 어, 상당히 활용성도 넘치는 차량이라 차박 캠핑 하실 때 좋고 캠핑 다니신 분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멀리 떠나실 때도 연비 절약하면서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luggage 스크린 언제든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높은 짐을 실으신다고 하시면은 탈거를 해서 따로 보관해 두시고 차량 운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에 플러그가 있어요. 이렇게 콘센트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용해서 충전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운전 측면부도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 탑재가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생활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외판 컨디션도 반대편 못지않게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주름 잡혀 있는 곳이 오, 한 군데도 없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가죽면이 조금 해질 수도 있는데 해진 부분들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어, 시트도 관리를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랑 조수석 도어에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키는 메인키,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 엔진 소리가 엄청 조용하고요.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십일만 삼천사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핸들 잡아주는 기능부터 해서 차선 이탈 방지 기능, 그리고 around view 기능, 그리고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on off 기능도 있어요. 계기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좌측 하단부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이 기능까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핸들 보조부터 해서 차선 이탈 방지부터 해서 이렇게 차간거리까지 잡아주는 크루즈 컨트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 핸들 리모컨이랑 앞쪽엔 paddle shift, 그 전방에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까지 나오고 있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질도 너무 좋고요. 하단부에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부터 해서 씨디 플레이어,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수납 공간이랑 시가체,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디아이에스 스크롤과 터치패드까지 있습니다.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고요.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랑 유에스비 잭, 에스디카드 잭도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인데 벤츠 정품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어, 이제 예전 디자인은 화면이 없죠. 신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기 화면까지 들어가 있는 신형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까지 넓은 개방감을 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내장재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전체적으로 보송보송하죠. 천장 내장재부터 해서 앞쪽에 대시보드 위쪽부터 해서 도어 안쪽 가죽 상태, 내장재 상태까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외판에서만 이렇게 광이 나는 게 아니고요. 실내에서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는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보시면은 도어 안쪽에도 이게 중간중간에 ambient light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내 감성도 좀 챙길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와, 뒤에는 시트가 그냥 신품 컨디션이에요. 거의 그냥 아예 이용 안 하신 듯한 느낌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까지 장착할 수 있는 시트고요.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이렇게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삼 단 조정 가능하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공간은 보시면은 무릎 공간도 널찍하고 전고도 상당히 잘 빠져 있어요. 이 차량은 일단 각도 자체가 뒤로 떨어지는 각도가 아니고 위로 조금 올라가는 각도이기 때문에 뒤에 탑승을 했을 때 키가 크신 분들이 탑승하신다고 해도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는 송풍구 두 개랑 가운데에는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아, 후석 내장재도 영상으로 한번 비춰드리면요. 전체적으로 뒤에도 깔끔해요. 앞좌석 못지않게 후석도 관리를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